지금 역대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계속 지어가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저도 우리 교회를 이렇게 건축을 하고 보니까 남의 일처럼 보이지가 않는 거죠. 솔로몬이 성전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짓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성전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의 불이 내려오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고, 어제 봤던 말씀도 보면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언제나 이 성전에 두시겠다, 그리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우리 교회도 벌써 10년이 됐죠. 이제 9년째, 10년이 다 돼가는데 성전을 짓고 나서 아마 제 기억에 첫 번째 설교가 이 하나님의 성전, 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그 내용을 가지고 설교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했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8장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다 이제 건축하기를 마쳤다 그랬습니다. 성전을 짓는데 7년 6개월, 그리고 왕궁을 짓는데 약 13년, 도합 약 20년 동안 건축을 하게 됩니다. 지금 역대상하, 역대상에는 주로 다윗의 업적이 나오고 이제 하에 들어오면은 솔로몬의 업적이 나오는데, 역대기는 포로기 이후에 쓰여진 이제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이나 또 혹은 솔로몬의 좋은 치적들을 많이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윗 왕 또 솔로몬 왕의 그 충성, 하나님 앞에 충성 또 헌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했는가라고 하는 그 좋은 점을 많이 기록해 놓으려고 애를 쓰고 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건축이라고 하는 단어가 1장 1절에서 6절까지를 보면은 1절에 건축, 2절에도 건축, 4절에도 건축, 건축, 5절도 건축, 또 6절에도 건축, 건축, 건축. 몇 번 나왔어요?
8번. 예, 건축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사는 성읍도 건축을 하고 또 적의 침입을 대비하기 위해서 국고성을 건축하고 또 병거성과 마병의 성을 건축하고 건축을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건축을 많이 하는 때가 있어요. 지금도 뭐 곳곳에 건축을 많이 합니다만은 어느 나라든 건축 경기가 활발하다는 것은 그 나라가 평화로운 때다, 부흥하는 시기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우리나라도 경제가 굉장한 속도로 부흥 발전할 때 건축 경기가 활발하게 일어나지요. 솔로몬의 성전 건축 그리고 여러 가지 성읍 건축, 그 모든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큰 축복을 내려주시고 있는 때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까지 계속 눈여겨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또 여러 가지 기구를 다 안치하고 뭐 등등 이 모든 내용들을 보면은 그 아버지 다윗의 명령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14절에 보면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또 14절 마지막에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솔로몬이 그 아버지 다윗의 말씀을 잘 따라서 지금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 그런 말씀이죠. 유업의 신앙의 유업을 잘 이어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 또 축복의 시대가 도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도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 때에도 신앙생활을 잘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대대로 내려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정들마다 복을 주셔서 오늘 문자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자면 집도 건축하시고 또 창고도 건축하시고 아멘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땅도 넓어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 복을 주세요.
아브라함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왔을 때 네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살펴봐라. 네 눈이 닿는 곳까지, 네 발길이 머무는 곳까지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 약속하시잖아요. 신명기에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주시는 약속을 하실 때 너희들이 건너갈 그 땅은 거룩한 땅이다. 기름진 땅이다. 축복과 약속의 땅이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땅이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불순종하고 죄를 지으면 땅이 저주를 받아요. 에덴 동산에서 보셨죠? 불순종하고 또 선악과를 따먹게 되니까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이 나고 엉겅퀴가 나고 사람들이 땀을 뻘뻘 흘려서 일을 해야만 먹고 사는 그런 땅으로 바뀌어버려요. 가인이 죄를 지었잖아요. 그 땅이 그 가인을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평생 떠돌이 생활을 할 것이다. 땅 중요합니다. 땅이. 오늘 말씀에 솔로몬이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아버지 다윗이 말씀하셨던 내용을 잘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축복해 주셔서 왕궁도 짓고 성전도 짓고 성읍도 짓고 창고도 짓고 건축 경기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있고 또 우리나라에도 그런 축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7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20년 동안 성전을 짓고 또 왕궁을 짓고 그 외에 건축, 건축, 건축을 계속 해나가려면 노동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지요. 근데 그 노동력을 어디서 다 구했나요? 그 땅에 본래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이용해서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율법, 레위기 또 신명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이스라엘 족속을 종으로 부리지 말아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지 않습니다. 본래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 가나안 족속들을 붙잡아다가 그들을 일을 시키고 있죠. 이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만큼 신중하게 듣고 있다는 것이죠. 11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루어가고 있는 화려한 그런 치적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왕국이 점점 번성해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또 13절에 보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 초하루, 또 1년의 세 절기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드렸다. 솔로몬이 또 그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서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솔로몬의 그 말년을 늘 두고 보면서 안타까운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까지는 이 솔로몬이 잘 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그 율법에 따라서, 또 그 아버지 다윗이 명령한 아버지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우리가 나의 가는 그 길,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잘 따라가는 것이 복된 길임을 보게 됩니다. 또 14절에도 보면 제사장들을 반열에 따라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합니다. 제사장들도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백성들도 자기 일들을 다 잘 감당하고, 그러면 나라가 평안하고 발전해 가게 되는 것이죠. 왕이 정신을 차리면 신하들도 정신을 바짝 차립니다. 그러면 백성들도 정신을 차리죠. 그럼 그 나라가 잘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셔야 돼요. 속으로 판단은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비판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 나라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게 해주세요. 또 그 밑에 있는 모든 장관 또 혹은 국회의원들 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솔로몬이 그 나라 전체가 평안하고 안정되고 또 부흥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완전한 순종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아버지 말씀에 순종, 철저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려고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행해라. 특별히 신명기 28장은 축복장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지키면 내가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 성읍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들이 복을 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근데 그 모든 복, 그 복이 열리는 첫 번째 문 1절, 신명기 28장 1절에 뭘 지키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잘 듣고 지켜라. 그러면 축복의 문이 열린다는 거죠. 그게 1절부터 14절까지, 15절부터 저 60 몇 절까지는 저주에 관한 말씀. 저주. 저주의 문이 열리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말씀이 제일 앞에 있을까요? 저주의 문이 열리는 맨 앞에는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너희에게 임한다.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축복을 여는 문은 순종이고 저주의 문이 열리는 것은 불순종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주시는 말씀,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말씀을 늘 묵상하시고 그럴 때에 성령께서 내게 어떤 감동의 말씀을 주시는가, 그 말씀을 잘 실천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아버지 다윗의 믿음을 잘 본받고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부모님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죠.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고 또 축복을 받았고, 그러니까 그 아들 솔로몬에게도 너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 다윗이 몇 번 실수를 했잖아요. 몇 번 실수를 한 그 뼈저린 그 아픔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 너는 실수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잘 섬겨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 부모님들, 여러분들이 먼저 신앙생활을 잘 하시고 또 여러분 자녀들에게 말씀을 잘 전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더 잘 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솔로몬의 부흥의 요인은, 솔로몬은 무슨 왕? 지혜의 왕. 예, 지혜롭지요. 그래서 그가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을 조직하고 제사장들을 조직하고 또 장군들을 세우고, 그럴 때 그 인사관리, 조직, 운영 이런 것들을 아주 지혜롭게 합니다. 지혜로운 왕이니까 모든 인사관리, 조직 이런 모든 것들을 아주 지혜롭게 잘해요.
그래서 제사장이든 또 관리들이든 또 병사들이든 장군들이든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잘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인사가 만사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적재적소에 꼭 필요한 인물들을 세우는 일들이 중요해요. 내 자신이 지혜롭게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는 세 가지 비결. 첫 번째는 철저하게 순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두 번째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야 되고, 세 번째는 내가 지혜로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지혜로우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많이 받아야지. 지식이야 학교에 가서 배울 수 있겠지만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니까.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 생활 속에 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 실수하지 않도록, 무슨 일을 하든 실패하지 않는 것이 지혜지요. 그렇게 지혜롭게 일을 해서 솔로몬 시대가 부흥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부흥의 요인: 순종, 또 부모님의 신앙, 또 내가 지혜로워야 된다는 것 마음에 잘 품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7월 4일 또 새로운 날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종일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성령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믿음 생활 잘 하고 이 믿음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많은 직분, 사명들 지혜롭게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도 평안하고 부흥하고, 또 우리 교회도 평안하고 부흥하고, 이 나라도 평안하고 더 발전해 나아가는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 북한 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공산 사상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나라에 다시 전해지고 교회가 회복되는 역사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곧 출발하게 될 우리 몽골 선교팀 장년부 또 청년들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고 몽골에 있는 많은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워 헌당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름 많은 수련회 또 성경학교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어린아이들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멀리 이동하는 수련회 가는 팀들은 안전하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또 복의 문도 열어주셔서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것, 더러운 것, 어둠의 세력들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시고 늘 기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손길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